우듬지팜 종목 진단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부분에 종목 추천 나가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듬지팜, 팜이 뭐냐면 농작물이죠. 어, 스마트팜 하는 회사예요. 그 우리 지하철역에 보면은 벽에 이렇게 농작물 재배하죠. 예, 이런 거 다 스마트팜이에요. 온도, 습도, 뭐 제어 장치 해가지고 빌딩 안에서 농사 짓는 거, 뭐 이런 게 스마트팜이거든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스테비아 토마토, 이 다 스마트팜으로 재배되는 거예요. 스마트팜으로 재배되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맛도 좋고요. 그리고 뭐 보통은 농사 짓는데 땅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땅이 필요 없어요. 예. 그리고 뭐 온도, 습도, 뭐 물 주는 거 알아서 다 관리를 해. 예. 그리고 깨끗하죠. 흙 안 묻어가지고 벌레 없고, 예. 농약 안 치고, 농약이 필요가 없죠. 예. 이런 장점이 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실생활에서 그, 그거 압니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대추 방울토마토 마트에 한번 보셨죠? 그게 요, 여기 우듬지팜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지금 히트 치고 있는 게 뭐냐면 토망고. 요것도 스테비아 토마토예요. 예. 요, 요게 상당히 저기 맛있고 알맹이도 크고 좋아가지고 미국이나 말레이시아, 동남아 이런 데 지금 뭐 특허 내고 뭐 수출하고 이러고 있어요. 예. 자, 뭐 하여튼 사업은 그렇고요. 지금 어제 십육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요렇게 지금 오르는 게 찐 상승이냐 가다 마는 가상승이냐, 요게 중요하거든요. 진짜냐 가짜냐, 찐이냐 가짜냐. 자, 일단 일봉상에서 제가 요렇게 딱 보면은 진짜인 것 같아요. 요렇게 보통은 찐 상승이 나오기 전에 가상승이 한번 나오거든요. 가상승 한번 나오고 누르고 찐 상승이 나와요. 그래서 가상승이 있기 때문에 찐 상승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 시점에서 제가 종목 진단을 해드렸으면, 아, 요 가짜백입니다. 적당하게 오르는 시점에서 파세요 했을 거예요. 예. 어, 지금은 진짜니까 들고 가세요 하는 겁니다. 예. 자, 주봉 한번 봅시다. 오, 상장한 지 뭐 한 두 달밖에 안 됐네요. 예.
자, 요거는 정확하게 요렇게 그릇이에요. 요걸 뭐 주식 용어로 원형바닥형이다 라고 얘기하죠. 원형바닥은 상당히 많이 올라요. 어디 일단은 어디까지 가느냐, 요 마주보는 전고점까지는 일단 거의 무조건 가요. 원형바닥에서. 어, 그러면 이게 얼만데? 사천 원이에요. 지금 삼천이백칠십 원이죠. 단기 목표가가 사천 원이고요. 넘어가는 경우도 상당히 많은데 지금 요, 요 파워를 봤을 때는 넘어갈 것 같아요. 넘긴다. 그 뒤로는 다시 봐야 돼요. 일단은 현재 보이는 고지는 사천 원이다. 요렇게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기한 투자 십일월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 자, 시월에도 네 종목 추천드려가지고 약 평균 한 오백 분 정도 아주 큰 수익 안겨드렸고요. 십일월 또 현재 세 종목 추천드려서 연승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 나가는 번호로 신청만 하시면 체험 한 한 달 정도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는데요. 자, 툴젠은 십일월 일일 사서 이일 날 일박 이일 코스로 약 십 점 구 퍼센트, 십일 퍼센트 수익 냈죠. 그리고 라이콤은 당일 사서 당일 매매. 예, 당일 사서 당일 먹기 힘들거든요. 근데 십일 퍼센트 수익 안겨드렸고요. 에이직랜드는 사고 이틀 보유해서 이십칠 점 구 퍼센트. 요거는 준상이죠. 예, 거의 상한가 먹었는데요. 요렇게 십일월 달 또 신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아주 큰 수익 안겨드렸고, 지금 또 여러분들 신청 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바로 문자 나갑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표를 만들어서 나 수익 냈다, 자, 한번 봐라, 이렇게 하는 거는 그 누구라도 다 할 수 있는 거고요. 증거를 보여드려야죠, 여러분들한테. 요 문자 보내는 사이트 딱 가면요, 오른쪽 밑에 깜빡깜빡 하죠. 이 사진이 아닙니다. 예, 요렇게 실제 사이트고요. 이렇게 메뉴 다 있고 요렇게 메뉴 다 뜹니다. 자, 전송 내역에 들어가서 장문 들어가면은 나오죠. 툴젠, 라이콤, 에이직랜드 요렇게 세 종목 추천드렸고요. 숫자가 조금 다르죠. 오백십팔 분, 이십육 분 왔다리 갔다리 하죠. 신청 한 달 끝난 분들은 또 이제 빼고, 또 신규로 신청하신 분들은 또 넣고, 이러니까 이제 숫자가 조금 다릅니다. 자, 그래서 세 종목 다 아주 크게 수익 안겨드렸고, 딱 보면요, 문자는 요렇게 나갑니다. 신기한 투자 타이틀 딱 붙어가지고 툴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나가고요. 한 시 삼십팔 분에 추천 나갔네요.
자, 그 다음에 라이콤 보시면은 매수가 목표가는 있는데 손절가가 없죠. 이거는 왜 그러냐면 당일 매매이기 때문에 그래요. 당일 사서 당일 팔고 손절할 상황이 되면 당일날 바로 매도 문자가 한 통 더 추가로 나갑니다. 예. 문자 제가 이렇게 충전 항상 해놓고요. 부족하지 않게 해놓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에이직랜드가 수익 지금 십일월에는 제일 크게 냈는데요. 거의 상한가 먹었는데 오백구 분한테 문자 나갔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딱 해서 문자가 여러분들한테 발송이 됩니다. 자, 요거를 차트로 가서 딱 보면요. 자, 툴잼 보시면 십일월 일일 날 요 상치는 날 여러분들한테 문자가 나갔어요. 점심 먹고 한 시 반쯤에 요렇게 해서 추천 나가가지고 다음날 시가 부근에 던졌어요. 그래서 카톡방에 체험으로 같이 하시는 분들은 카톡에서 구체적인 설명이 다 나가고요. 문자만 신청하신 분들은 문자가 요렇게 여기서 팔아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아라, 요렇게 추천이 나갔습니다. 라이콤은 당일 매매인데요. 라이콤도 보시면은 요날 동글뱅이 친 날 당일 사서 당일 매도했고요. 거의 요렇게 아래꼬리 달 때 사가지고 윗꼬리 달 때 팔았어요. 어? 야, 이거는 어? 미래를 보나? 신기하죠. 신기가 있는 게 아니고요. 다 지표대로 하고 만든 기법대로 다 하는 건데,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트를 보면 빨간 화살표 딱 떠있죠. 어, 당일날 사라. 그럼 당일날 팔아라. 예. 요렇게 사인 딱 단타로 여러분들한테 짧은 어, 수익 안겨드렸고요. 에이직랜드는 상장 첫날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려가지고 이틀 뒤에 상한가 치던 날 삼만 구천 원에 딱 팔았거든요. 수익은 이십, 거의 팔 퍼센트. 예. 요렇게 수익 안겨드렸고, 지금 또 여러분들한테 문, 문자 신청하시면은 자기가 궁금한 종목 딱 적어가지고 보내면 우리가 전화 통화할 때 또 그 종목에 대해서 상세 설명해드리고요. 아, 그런 게 없다, 그냥 나 추천주 종목 주라 이러면은 그냥 추천이라고 찍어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뭐 또 체험방을 넣든지 문자를 이렇게 발송해드리든지 해서 또 큰 수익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월 달 체험단 모집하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 신청하시기 바랍니다.